고통을 완화하거나 없애는 6가지 단계. 1. 동기부여. 적극적으로 이미지를 그리는 단계다. 괴롭힘의 패러다임은 너는 그럴 가치가 없어. 넌 그걸 할 만한 사람이 아니야. 너의 잘못이야. 스스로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이러한 메시지를 끊임없이 보낸다. 온전하고 건강하게 살고 싶다는 욕망의 목소리만 높여서는 마음속 가해자만 자극하는 꼴이 될 수 있으니 자신의 상처를 치유하고 건강을 회복할 권리를 주장할 준비를 단단히 하라. 자신을 무조건적으로 믿어주고 연민으로 바라보며 재능을 속삭여줄 자신만의 공감 코치를 영입하거나 마음속에 창조하라. 2. 의지. 마음을 이용해서 뇌를 바꾸는 데 초점을 맞추는 단계다. 단순히 믿음이나 습관을 바꾸는 것으로 목표를 정하면 실패하기 십상이다. 처음에는 힘들고 실수할 수도 있다. 실패할지도 모른다. 두 걸음 전진하다 한 걸음 물러설 수도 있다. 그래도 된다. 그렇다고 우리의 의지가 바뀌지는 않는다. 뇌는 실수를 하면서 배우기 때문에 뇌를 지켜보면서 상처를 치유하고 건강을 회복하려는 의지를 분명히 하라. 3. 끈질김. 불확실성에 맞서 싸우는 전사처럼 끈질기게 버텨야 한다. 고통과 수치심, 학대와 관련된 일들, 가치 없다는 생각, 무기력과 절망감을 느끼는 순간을 밀쳐내야 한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은 전례 없는 신경가소성이니 이를 이용하라. 신경과학 연구에 따르면 오로지 열정적으로 집중해야 뇌 지도를 바꾸는 데 성공한다. 고도의 집중을 유지할 수 있도록 산만하게 하는 요소는 피하라. 4. 신뢰. 통증 시스템은 우리를 보호하도록 진화했다. 이것은 적이 아니라 우리의 보호자다. 따라서 이 시스템이 보내는 신호를 신뢰하고 협조할 필요가 있다. 괴롭힘의 패러다임에서 겪은 정서적, 신체적 통증은 우리 뇌에 각인된다. 진화적으로 우리는 위협과 위험을 기억해서 그 근처에 얼씬도 하지 않아야 하기 때문이다. 따라서 자신이 느끼는 통증과 보호자를 존중하고 마음의 힘으로 이들을 물러가게 해서 스스로 세상을 보고 경험하는 지도를 다시 만들라. 5. 기회. 매번 찾아오는 통증을 이를 저지할 수 있다는 맥락에서 선물로 본다면 이 통증에는 사고방식을 바꿔 뇌 속 화학물질을 바꿀 역량이 있다. 과거에 극심한 고통을 겪었을지 몰라도 이제는 다 끝난 일이다. 문은 열려있으니 막강한 삼총사의 마음, 뇌, 몸이 학습된 무기력의 우리에서 우리가 당당히 걸어나올 수 있도록 도와줄 것이다. 한계 짓는 믿음과 파괴적인 습관은 버릴 수 있다. 우리는 이들을 한계 없는 잠재력과 건강한 선택으로 대체할 수 있다. 6. 회복. 상처를 치유하고 건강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반응이 아닌 대응하는 자세를 취해야 한다. 마음챙김 훈련은 스트레스와 자극을 받지 않고도 상황과 타인에 대응할 수 있도록 신경망을 강화한다. 통증에는 이런 식으로 접근하라. 우리는 통증과 싸우는 것이 아니고 통증으로부터도 도망치지도 않으며 통증에 맞서 경직되지도 않는다. 우리는 자신의 부교감신경계를 자유의지로 활성화해 건강하고 온전하고 통합된 뇌 기능을 회복하는 중이다.
깊고 평온한 호흡과 이미지 구현 연습은 마음에서 뇌와 몸으로 우리가 안전하고 보호받고 있으며 평온하고 힘을 갖추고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해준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